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목요일 시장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 마지막 거래일이 마감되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칠월 달에 정말 제 개인 그 뭐라고 하죠? 잘 안 됐습니다. 생각보다 예상했던 것들보다 어, 진짜 올해 이십오 년 들어서 가장 힘들었던 한 달이 아닌가 싶어요. 자, 정신을 바짝 차리고 네, 다시 팔월을 준비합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고 어, 새롭게 마음을 다잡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오셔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이천이백칠십여 분의 소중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빠르게 전달드려볼까요? 이제 지나갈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자, 이제, 어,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서 이제 이게 중요하죠. 이번 밤, 오늘 밤이죠. 예, 오늘 새벽에 또 발표가 될 텐데 실업 청구 수당 그리고 아, 피씨이 물가지수 요게 또 어떻게 나올지 봐야겠죠. 예상치보다 부합될지 아니면, 어, 요게 또 어긋나는지에 따라서 증시가 또 출렁일 수 있죠. 파월 의장이 칠월 동결 이후에 구월에도 금리를 예, 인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예, 보고 데이터 보고 결정하겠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제 잘 나가다 미국 증시 휘청였는데 이제 남은 건 요겁니다. 예, 파, 어, 내일 금요일장도 밤에 끝나고 나서겠지만 아, 각종 주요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자, 일단 우리 오늘 관세 새벽부터 예, 오자마자 아침 일곱 시인가요? 그때부터 속보가 올라오기 시작을 해서 와, 이제 다행이다. 그래도 예상치만큼 나와줬구나 싶었습니다. 뭐 에프티에이 어차피 폐기되는 거 또 트럼프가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해보면 예, 진짜 이 에프티에이 체결을 자유무역협정 체결을 해놓고 한국 어떻게 보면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긴 했는데 또 트럼프가 다 망쳐놨습니다. 자국 우선주의, 매간지 마간지 뭐 어쨌든 간에 차 관세율이 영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도요타 같은 경우는 우리하고 좀 차이는 있지만 급등했는데 현대차 사 퍼센트대 잘 가다가 현기차 삼, 사 퍼센트대 잘 가다가 뚝 예, 급락을 해버렸죠. 이게 나오고 나서 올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급락. 어, 뚜껑 열어보니까 사실 이게 아닌 것 같아. 라기보다는 차익 매물 쏟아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 영국이 가장 좋은 조건에서 예, 협상을 마무리했고 중국 아직 진행 중이고요. 일본, 유럽연합, 한국인데 우리가 뭐 특별히 예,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악조건은 없습니다. 악조건은 없고 시장 예상한 것만큼 나왔고요. 아, 할 만큼 했다. 잘했다. 예, 뭐 쌀하고 소고기 시장 개방 추가로 하지 않고, 어, 잘했거든요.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워낙 우리 상반기 대미 여태까지 어떻게 보면 흑자 상위 다섯 개 중 일 위가 승용차, 자동차 부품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충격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 정의선 회장도 날라갔는데 이미 미국에 삼십일조 투자하겠다라고 하면서 아, 현대차 관세 안 내도 돼. 어, It's okay 하면서 트럼프가 굉장히 그 거들먹거리면서 띄워줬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쏟아붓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이때까지만 해도 아, 다행이다. 어, 이제 뭐 이런 관세 때문에 크게 리스크가 있지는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백만 대 생산하고 미국에 뿌리를 내리겠다까지 얘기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이게 잘 예, 포장해서 관세도 피하고 예, 판매량도 늘리는 전략을 가져갔는데 어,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 미국에 뿌리 내겠다는 말까지 했을까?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없어서는 안 되는 거고 당연히 필요한 거지만 좀 과한, 예, 조금은 과한 노조가 <laughs> 있어서 그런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잠시 해봤네요. 자, 오늘 현대차, 기아차가 무너지면서 아쉬운 흐름이 나왔고요. 자, 여기에 더해서 삼성전자가 예, 반토막 났죠. 오십오 퍼센트. 어느 정도 시장에서 예상했던 부분이긴 한데 그것보다 이제 공매도가 열 배 폭증했습니다. 이게 더 큰 문제죠. 예, 잘 나가다가 공매도 이십이조의 계약을 체결하고 플러스 알파가 뒤에 더 남아있는데 아, 반토막 났다. 이거 어느 정도 시장에 선반영되어 있는 부분이고 대신에 공매도 열 배 폭증. 사실 이번에 반도체라든가 이차전지라든가 바이오까지 우리 메인은 조선이었지만 아, 이것까지 협상에 들어가서 우리가 투자하고 예, 거기에 맞춰가지고 지원해주면 예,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이 됐고요. 자, 거기 엘지엔솔이 테슬라의 사육팔 공급 무산 소식이 올라왔는데 이게 항상 여러분 보셔야 될 게 단독입니다. 단독. 그러니까 제가 기레기란 표현을 잘 쓰고 싶진 않은데 솔직히 뭐 정치가 됐든 어, 이게 자, 제일 크고요. 예, 뭐 사회, 뭐 경제할 것 없이 어, 본인들 이득을 위해서, 예, 사측의 이득을 위해서 예, 쓰다, 쓰다 보니까 사실이 왜곡된 것들을 많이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 아시는 것처럼 이 기레기들이 주가 조작, 조작이라고 하긴 그렇고 선취매해가지고 여기서 부당이득을 예, 엄청나게 취한 사건도 나왔었죠. 여러분들 그 기사 보시고 뉴스 보고서 아 이게 그렇구나라고 단순히 믿으시면 안 됩니다. 뭐 그러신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요. 어쨌든 이게 올라오면서 엘지엔솔도 급락, 삼성도 급락, 예, 뭐 급락이라 해봐야 큰 폭은 아니지만 이런 상황들이 오늘 오면서 야 이거 관세 잘해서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마음을 졸이면서 스코틀랜드까지도 날아가고 진짜 뭐 알랑방구 끼면서 얼만큼 마음 졸였겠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아, 오늘 시장은 좀 예, 아쉬움이 컸다. 예, 말씀드려보고 기관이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죠. 자, 이어서 보면 이거 하나 봐야겠습니다. 이제 오늘 나온 소식은 아니고요. 예, 이 대통령이 에이펙 회원국 정상에 초청서한을 보낸다라고 하면서 트럼프하고 시진핑도 포함되어 있다. 오늘 사실은 그 관세 얘기 나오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예, 이 대통령을 이 주 정도 후에 내지 이 주 정도 뒤에 일정 봐서 만나자, 빠른 시일 내에 만나자는 얘기가 나오면서 갑자기 돼지, 아 죄송합니다. 예, 경협주들 급등세가 나왔어요. 아, 이걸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구나. 물론 그 후에 트럼프가 예, 다시 이야기를 했죠. 예, 김정은과 좋은 관계, 뭐 만나, 뭐, 뭐 대화의 여지를 열어놨네, 뭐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협주들이 올라갔고, 메인은 이거죠. 어쨌든 시월 달에 예, 트럼프 방한시 김정은과 판문점 회동, 이게 될까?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지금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난티 들어가 있어요. 아난티가 좀 고생을 시키고 있는데 매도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하다 말고 좀 밀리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뭔가 확실하게 나온 건 아니고 예, 기존에 나와 있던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거는 뭘로 연결됩니까? 관광으로 연결이 될 수 있잖아요. 첫 번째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일단 어, 우리 개성공단을 다시 부활시킬 수 있을까요? 그거는 제가 볼 때 쉽지 않을 것 같고 어, 다시 한다라면 뭐 이산가족 예, 뭐 이것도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관광 정도가 있지 않을까. 오늘도 개별 접촉하는 얘기, 민간인들 개별 접촉 얘기가 나오던데, 자, 그러면 아난티가 최대 수혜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사실상은 예, 대장주가 항상 가고 있는 그놈이 갔는데 좀 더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씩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예, 많이 피곤하시고 무더위에 지치시고 힘드시겠지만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라는 거. 예, 금방 또 지나갑니다. 자, 우리 지난 어, 한 이, 삼 일 정도 계속 말씀드렸던, 예, 어제 우리 이렇게 익절을 하면서 절반 말, 어, 마무리하고 나머지 정리하자고 했던 현대공업, 아침에 현대차, 기아차 강세가 나오길래 시가가 별로 좋지가 않아서 예, 빠르게 시가부터 체크하고 익절 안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멤버십 가족분들께. 자, 그래서 브이아이 바로 직전까지 올랐어요. 예, 그런데 제가 집중이라고 올려드리고 브이아이 안착하면 한 십오 퍼센트 수익이었거든요. 자, 거기서 끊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밀리는 흐름이 나오길래 아쉽지만 십 퍼센트대 이거 쓰고 있는 사이에도 밀려가지고 한 칠천 한 백 원대 요 구간에서 쓰고 있었는데 조금 더 밀려서 아쉽지만 빨리 정리 안내를 드렸습니다. 아, 속상하더라고요. 참 나쁜 놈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 어디 갔나요? 예, 현대 오늘 그리고 현대공업이 계속 장중에 밀려가지고 차트 보고 말씀드릴게요. 아쉬운 마음이 너무 큽니다. 예. 아, 이것도 잘 마무리를 좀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예, 오늘 시장도 전반적으로 안 좋았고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꼬리까지는 좀 회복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거기까지는 못, 도달을 못했고, 자, 오늘 장중고가 얼마까지 갔습니까? 예, 칠천사백십 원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올랐으면 브이아이 체결되는 거였는데, 아, 요거를 가다 말고 바로 밀려버려가지고, 예, 장 초반에 제가 바로 말씀드렸죠. 이거 보고 여기서 들어가는구나 싶어가지고 제가 집중 올려드리고 이제 여기서 예, 전략 마무리하겠다라고 말씀드리려는 순간에 이렇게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어, 조금이라도 더 수익 챙겨드리려고 나름 애썼는데, 예, 생각보다 아쉬운 흐름이 나왔고, 약수익, 약수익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어, 우리 꿀수익은 또 챙겼습니다. 예, 어제 오늘 해서 아마 어제 다 매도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네 명밖에 안 눌러주셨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어, 멤버십 방에 계신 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저 좋아서 잘해서 이것보다는 여러분들 확인했다, 어, 나 이거 뭐 공략했어, 내지는 확인했어, 알아들었어, 체크. 왜냐면 우리 양방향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를 좀 해주셔야, 아, 우리 많이 보유했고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제가 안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부탁 한번 드리고요. 오늘 최대 아쉬운 건데, 예, 아침에 현대공업 물론 십 퍼센트 익절 마감을 했기, 했지만 너무너무 아쉬워서 종목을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한화오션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제가 여러분들께 한화오션을, 어, 안내를 드렸는데 이게 이렇게 됐죠. 예, 한화오션. 아, 자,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것도 어제도 말씀드렸죠. 오늘 장대 양봉이 또 나왔습니다. 아이고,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예, 거의 미친 급등을 했는데, 자, 보시면 여러분들께 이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화오션 어떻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월봉에서 이 구간 저항 라인이니까 최대 여기까지도 할 수 있겠네요 라고 하면서, 어, 지지난 방송에서 한 사 일 전인가? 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예, 멤버십방에서 공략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아, 조금 예, 관세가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그 리스크 때문에 이 좋은 패턴에서 아, 흐름을 맥점에서 공략해드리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진짜 역사적 신고가까지 외국인들이 오늘 프로그램이 긁어가지고 갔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쉬움이 있네요. 자, 근데 이건 이거고 지나간 것을 아쉬워하면 뭐 하겠습니까? 근데 이것도 한번 보고 우리 공부 차원에서 말씀드릴까 싶어요. 일 승을 오늘 공략을 이렇게 드렸거든요. 예, 일 승 사천오백삼십 원 이하에 들어가자고 아침, 예, 열한 시 삼십 분에 들어갔어요. 어, 김 부장은 왜 장 초반에 안 하고 장 마감 때 뭐 종가 베팅 안 하고 시초가 안 하고 그래? 아, 내가 잡을 수가 없어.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여러분 그 이 종목이라는 게 요즘 트렌드가 있어요. 시초가에 빠르게 움직여 잡아, 잡아야 되는 종목도 있지만 우리가 대부분 그게 대응이 좀 어렵고요. 종가 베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시장이 안정적으로 움직일 때는 종가 베팅이 잘 먹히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했다 괜히 다음날 물리는 경우가 많고 특히나 예, 관세 협상 기간이었죠, 이번 주 내내. 자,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패턴은 시장에서 강세인 구간들의 흐름, 돈의 흐름이 옮겨졌을 때 눌림을 좋아합니다. 어쨌든 이것도 엘엔지 운반선 아, 관련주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항상 엘엔지선 나, 나올 때마다 단골 손님처럼 나왔던 종목이었는데 아쉽죠. 매수가를 안 주고 바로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요. 좀 눌리면 들어가길 바랬는데 어, 브이아이 걸리고 결국 상한가 안착까지 해버렸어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는데 어, 어, 일 승. 예, 오늘 결과적으로 이제 보시면 장중이죠. 풀리긴 했는데 예, 오천오백구십 원 상한가 터치를 했습니다. 안착을 했다 빠지긴 했죠. 자, 분봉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열한 시 요때였죠. 요때. 요때 봤어요. 요때. 바닥권에서 한번 아침에 급등했다 눌리고 나서 시세 회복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히 수익권 뽑아주겠지 하고 요때 보고 있었다가 눌리면 들어가야지 한번 눌러줄 때 요때 눌리고 안정적으로 다시 반등하는 흐름을 기대하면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렸는데 자, 눌리는 듯 했습니다. 사천오백육십오 원. 자, 저가니까 사천오백삼십구 원까지. 근데 너무 빨랐죠. 이게 이게 너무 빨랐어요. 저가가 사천오백사십 원. 제가 여러분께 드린 가격이 얼마입니까? 사천오백삼십 원 이하. 아마 잡으신 분들도 있긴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아, 엄지 하트 이렇게 체크해 주신 분들, 울고 계신 분들이나 이게 불꽃 표시하신 분들, 분들, 분 같은 경우는 한 분이 계속 이거 누르시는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요즘에 제가 최근에 수익률이 좀 부진하다 보니까 속이 많이 상하신 것 같고 한데 이 종목 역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잡으신 분들 분명히 계셨을 거라고 봐요. 자, 다만 이런 거죠. 예, 여기서 한번 눌리고 나서 사천오백사십 원까지 한 호가입니다. 한 호가. 아, 두 호가죠. 예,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요게 조금 더 눌렸다가 예, 여기 자리 잡고 올리, 이렇게 파동이 나와야 되는데 바로 빠지고 올리는 바람에 잡으실 분들이야 뭐 예, 사천오백사십 원이나 삼십 원이나 예, 그 라인에서 아마 들어가셨을 것 같긴 한데 못 잡고 바로 이렇게 튀어버렸죠. 예, 바로 강하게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 들어갔다가 풀리는 줄 알았더니 예, 밀리지도 않고 한화오션 강세 속에 그대로 강하게 상한가까지 붙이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아, 요때였는데 우리 너무너무 아쉽고, 아, 제가 조금 더, 예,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잡아드렸으면 어땠을까, 조금이라도 낮은 가격에 안정적으로 잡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올려드렸는데, 아, 제 예상보다, 예, 좀 더 강하게 움직여서, 예, 여기서 빠르게 치고 올렸다. 그래도 잡으신 분들이 분명히, 아, 우리 멤버십방에 계신 분들 중에 있지 않으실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좀 해보고, 공략할 수익 챙기신 분들 계시면 진심으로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려봅니다. 아, 제가 좀 더 신경 쓰면서, 예, 디테일하게 맞춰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기회는 또 있습니다. 자, 김 부장과 함께 하실 분들 팔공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달 구만 원, 네, 삼 개월 이십일만 원의 소액 비용이 발생을 하죠. 자, 특징 좀 볼까요? 자, 아, 제이에스티는 아까 말씀드렸던 단골 손님이죠. 예, 뭐 특별히, 예, 이게 뭐 엄청나게 좋은 회사여가지고 그런 것보다 그냥 인식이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개미들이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바로바로 붙여서 타고 가는, 어, 제이에스티나가 항상, 예, 그거 나오면 일 등주 그리고 좋은 사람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자, 한화오션 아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엔케이 이것도 보고 있었는데 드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너무 급하게 올라가는 바람에 패스했더니 상한가 안착했고요. 일 승은 말씀드렸습니다. 자, 좀비딸이라는 영화가 제가 갖고 왔는데 요거를 저도 짤로 이렇게 봤거든요. 어제 개봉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예, 근데 요게 흥행을 하고 있나 봐요. 예, 요즘에 볼 것도 없고 재미도 없다 보니까, 어, 요게 좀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은데, 뉴가 갑자기 장 초반부터 올라가다가 한참 밀리더니 결국은 상한가를 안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장에 사실 먹거리가 그닥 있지가 않았어요. 대형주들도 조정이 나왔고, 네, 개별주들이라고 해봐야 반짝반짝 하다가 밀리는 흐름이었는데 이게 그나마 재료가 좀 붙어서 그런지, 예, 급등세가 나와서 상한가 안착을 했고요. 에이텀, 이건 자회사가 뭐 힘센 엔진? 예, 그렇더라고요. 어, 독점 공급 소식이 나오면서 이것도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예, 본업과 상관없는 자회사 건이라서, 어, 이게 상한가 들어간다면 터치는 했어요. 터치는 했는데 좀 웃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퓨리오사 에이아이 같이 일조 돌파하면서 유니콘 등극했다는 소식. 이것도 아침부터 보고 있었는데 동전주거든요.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군의 차트 중에 하나입니다. 잠깐 볼까요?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예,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고 있었는데 드릴까 말까 하다 설마 오늘 같은 장세에 가겠나 싶어서 예, 흐름만 보고 있었는데 결국은 급등세가 한번 나왔습니다. 자, 얘는 예, 누군가 개입하는 적이 명확하게 보이는 종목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예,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때 그 퓨리오사 관련주로 급등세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나온 거였고, 자, 그리고 나서 추-, 완만한 조정, 가격 조정, 거래량 나가는 적 전혀 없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누군가 추세를 바꿨어요. 자, 그래서 어제부터 이걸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설마 가겠나? 예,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만들기 시작하더니 오늘 결과적으로는 예, 장중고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야, 이것도 진짜 아깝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물론 끝난 것 같진 않아요. 예, 꼬리가 이제 남겨서 어제와 같은 패턴이 내일 금요일장이라 봐야겠지만, 어, 추가로 이 꼬리를 회복하는 흐름이 나올지 지표주를 한번 돌파를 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뭐 강력하게 추천드린다 볼 수는 없지만 그냥 가볍게 단타 정도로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내를 드려봅니다. 누군가 개입을 명확히 했다 정도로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요때 보고 있었거든요. 요때 아침부터 요 패턴을 누가 그림을 그리길래 이놈들 뭐지? 예, 근데 급락했다 다시 올리고 여기까지는 보고 있었어요. 여기까지 보고 있었는데, 자, 그리고 나서 잠깐 한눈 판 사이에 이렇게, 예, 또 흔들더니 아, 이제 끝났구나.
안 가나 보다 싶어서 관심에서 이제 끄고 다른 종목들 막 서칭을 하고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급등세가 한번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죠. 예, 이렇게. 그럼 이 큰 그림으로 보면 작은 그림에서는 굉장히 어, 하루 종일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봐도 이게 삼분봉이라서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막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거래량도 별로 없습니다. 거래대금도 실리지 않고, 그리고 주도주도 아닌데다가 시장에 뭐 또 관심받는 섹터도 아니었기 때문에 가겠나 했는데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서 너무너무 아쉬웠다. 예, 여러분께 꿀수익을 좀 더 챙겨드릴 수 있었는데 나는 아쉬운 밤이 있습니다. 제가 조용하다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시장을 종일 보고 있습니다. 자, 미트박스, 예, 오늘 급락했죠. 이거 추천드리고 싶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거든요. 미트박스 우리 약수익 내고 나왔던 종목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 요거는 일봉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잠깐만 보시죠. 이때 흐름이 좋았죠. 계속해서 누군가 개입했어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근데 이거 나오기 전에 제가 아마 익절을 끊어드렸나 아마 그럴, 아야 이거 못 샀나? 예, 안내만 드리고 못 샀나 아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제 정확한 기억이 안 나는데, 자, 그리고 최근에 다시 반등세가 좀 나오나 싶더니 오늘 개파락해서 여기에서 들고 가신 분들, 예, 소, 소 개방하면 급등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그 소식이 안 나오면서 완전히 뭐 하한가 부분까지 밀리는 아쉬움이 있는 종목이 돼버렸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것도 종특이 이렇게 개, 개, 개파락을 너무 심하게 하는 리스크가 있을 때는 무리하게 비중 베팅 하시거나 길게 보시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니 어차피 여기서 소고기가 많이 개방됐다 그래서 전고를 돌파할 것 같다면 그때 따라붙어서 짧게 수익 내도 되거든요. 예, 근데 잘못되면 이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이게 내일 먹거리도 뭔가 있을까라고 찾아봤는데 내일 또 금요일 시장, 예, 특별한 게 보이진 않더라고요. 야, 우리 요거, 아, 마, 요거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이 소식이 하나 올라와가지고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스피어란 종목이 거의 칠백억대, 예, 칠백억대 뉴스가 하나 올라왔어요. 스페이스X의 칠백억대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칠백억, 그러니까 칠십억씩, 일 년 칠십억씩 해갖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뭐 큰 대형 대박 수준은 아닌데, 이게 짧았다면 모르죠. 한 일 년, 일 년짜리, 아니면 뭐, 어, 이 년짜리 이런 몰라도 십 년짜리이기 때문에 한 일 년에 칠십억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럼에도 이제 정지가 돼 있는 상황인데, 자, 거기 관련주들이 그 반짝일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에이치브이엠, 예, 이거는 상한가 붙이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어, 증권 발행, 뭐 씨비 발행한 것 같아요. 투자를 늘리겠다 그래서, 어, 백, 천억, 십억, 어, 백, 사백억, 예, 사백억 금액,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이거 상한가 붙이려고 하네요. 에이치브이엠. 그거 말고는 특별히 나온 게 없다. 그래서 내일 먹거리를 뭔가 시장을 좀 지켜보면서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여러분들께 오늘 추천주 뭐 드리기가 애매하다 말씀드리고요. 기회가 없고 내 눈에 확실하지 않으면 아, 너무 무리하게 찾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게 맞겠죠. 자, 현대ADM, 예, 요거 하나 말씀, 대표이사 바뀌었다는 공시 하나 올라왔는데 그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자, 이거 하나 보고 말씀드릴게요. 시월달, 예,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바닥권에서 헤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것들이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뭐 나가라 나가라 지금 시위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시위냐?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요.
오늘도 천사백 원대까지 밀렸습니다. 천사백팔십육 원까지. 자, 이 정도 되면 얘네 십이 들어와 있는 평단 정도이기 때문에, 자, 그럼 손해보고 아직 다 안 나갔거든요. 얘네가 못 나갔단 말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가를 올려줘야 될까? 아니면 여기서 이제 반대로 풋옵션 때려 맞고 여기서 급락해가지고 기업 신뢰도 이미지 다 추락하고 개미들 다 무덤 만들고 회사는 나락으로 갈 거냐, 결정을 해야겠죠. 자, 그럼 뭔가 준비한 카드를 보여주지 않으면 의미 없는 구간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반드시 반등이 나올 거다 예상을 해요. 다만 이런 흐름을 만들어서 개미를 완전히 피를 말리게 하는 회사의 종특입니다. 얘네. 예, 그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기까지 천육백 원까지 가서 한 번쯤은 나오겠지 나오겠지 했는데 안 가요. 자, 천육백 원짜리 거의 반토막 났죠. 거의 반토막 나고 나서 포기하려니까 이렇게 날리는. 얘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의 스타일입니다. 이런 식의 스타일. 예, 고점 만들고 반등하다 싶어서 급락해서 개미 다 털어내고, 예, 그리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전략을 갖고 있는 종특이다. 좀 버티셔야 됩니다. 예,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가 좀 버텨서 이 정도 지지라인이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상한가의 종가의 지지라인 강력하게 지지해줘야지 해서 어제도 반등이 좀 나왔는데 그걸 이탈시켜? 어? 뭐지? 아, 이거 끝났다. 그럼 더 밀려. 야, 이제 미치겠네. 마이너스가 이제 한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돼가네. 반토막 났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아, 지금이라도 팔아야겠다. 네, 다른 거 튀는 거 올려서 빨리 회복해야지. 그렇게 되는 순간 어떻게 된다고요? 얘네는 이걸 만들어낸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기서 끝낼 수가 없는 강력한 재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래도 이것도 공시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안내를 또 드렸고요. 자, 이걸로 급등시킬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어제 제가 그 썸네일을 조금, 예, 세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제 에프디에이, 어, 그 뭐예요? 우리 pre-아이엔디 신청 들어간다. 자, 이것도 이제 칠월, 팔월이니까 어제도 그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은 소폭 반등이 나왔습니다. 어, 삼 퍼센트다가 이제 보합권에서 끝이 났는데 여러분 더 안 밀리고 있어요. 여기 좀 출렁이는 건 있지만 거래대금 거래량이 아예 안 나옵니다. 어, 물량이 이제 회전되는 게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박스권 바닥권을 돌파해서 흐름이 바뀌는 단기간에 바뀝니다. 주가라는 게 그렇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볼게요. 미래나노텍 개잡주, 아 죄송합니다. 개잡 주주분들 계실지 모르는데 완전 뭐 예를 들어서 삼만 육천구백 원까지 갔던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염없이 이차전지니까 밀렸단 말이죠. 여기서 더 이상 희망이 없어. 아, 이제 끝났다. 이거 언제 기다려. 뭐 박순혁 작가 얘기처럼 삼 년 기다리면 올라가겠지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희망이 안 보이잖아요. 거의 뭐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칠월까지 칠 개월 넘게 바닥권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데 순식간이에요. 예, 이차전지가 됐든 뭐가 됐든 주가라는 게 탄력 붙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이렇게 올라옵니다. 예, 지금 뭐 예를 들어서 팔천 원짜리가 만 이천 원까지, 만 삼천 원대까지 회복하는 흐름. 단기간에 뭐 일주일, 이주일 만에 이렇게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야, 이거 언제가 언제가 끝도 없겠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예, 순식간입니다. 이렇게 바닥권에 있던 주가가 이렇게 폭등세가 나오는 거. 이 구간 또 지나면 제가 볼 때는 강력한 반등세가 나와줄 거라고 봅니다. 어, 진짜 그걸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에스바이오메딕스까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자, 날씨 많이 덥죠? 예, 칠월달 저도 개인적으로 어, 몇 종목 현대ADM 포함해가지고 한 두세 종목 정도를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예, 낙폭이 커가지고 송구하고 죄송한 마음으로 예, 진짜 이게, 이게 왜 이렇게 꼬였지? 매매 리듬이 확 꼬이면서 아, 조심조심하게 되면서 놓친 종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더 큰 수익도 놓치고 아, 꿀 수익도 몇 종목을 놓쳐서 얼마나 진짜 밤에 잠도 안 오고 속이 터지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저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박상영 선수 얘기인데 저 스스로한테도 매일 다짐하거든요. 김 부장은 할 수 있고 나는 할 수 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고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음 먹고 이 선수가 결국 금메달을 땄죠. 역, 대역전승을 이뤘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예, 물려있는 종목이 있든 주식이 마음대로 안 풀리든 아 나는 안 돼가 아니고 그래 이거 지나간다. 이 과정도 이 경험도 나에겐 값진 금메달이 금메달 같은 값진 경험이 될 거야. 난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요? 우린 여전하지 말고 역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역전이 반드시 주식이 아니더라도 뭐가 됐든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해내, 어, 해주신다면 성공하지 않을까요? 어, 칠월 한 달 정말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 팔월 예, 이제 앞으로 한 달 동안 그리고 남은 하반기 진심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